안녕하세요. 헬로 베트남입니다. 오늘은 코로나 바이러스가 국제사회를 불안하게 만드는 상황에서 한국에서 입국하는 사람들의 격리 실태를 전해드립니다. 이천 명 이상의 베트남인과 외국인이 현재 한국에서 하노이와 사이공으로 도착한 후 더 많은 임시병원이 계획되어 있는 가운데 검역을 위해 격리 중입니다. 베트남 호치민시는 구찌의 임시병원에 약 이백이십 명을 격리시키고 있습니다. 호치민시 질병통제센터의 이사에 따르면 이 시설에는 삼백 개의 침대가 있으며 검역실을 성별로 구분하고 있습니다. 검역소에는 티비와 무료 와이파이가 제공됩니다. 의료 프로토콜에 따라 옷 세탁과 하루에 세 번의 무료 식사가 제공됩니다. 또한 병원은 한국어와 중국어로 지침을 마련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의사들은 현재 격리된 외국인과 의사소통할 때 구글 번역기를 사용합니다. 그는 호치민시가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지역에서 추가로 도착할 사람들을 위한 이 차 격리 구역을 마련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시당국은 앞으로도 한국 또는 한국을 통과해 베트남에 입국하는 사람은 건강검진 신고를 하도록 요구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한국에서 들어오는 베트남 국적자는 자가의 격리 조치 후 모니터링할 예정입니다. 하노이 보건국의 부국장은 수도 군사령부가 관리하는 격리 구역에 한국에서 돌아온 천칠백육십사 명의 사람들을 배정했다고 말했습니다. 그중 열두 명이 기침의 징후를 보였으며 동안구 열대병 전문병원으로 이송되었습니다. 그는 하노이의 의료시설이 코로나 바이러스 환자를 치료하기 위해 오천 병상을 제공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하노이의 종합병원은 필요한 소규모 의료시설을 지원하기 위해 마흔 개의 신속 대응팀을 만들었다고 말했습니다. 보건부와 수도군사령부는 도시 당국에 각각 육백 병상 규모로 두 개의 임시병원 건설 계획서를 제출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소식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